아니요. 한 12시, 1시? 그때쯤은 돼야 잠드는 것 같아요, 요새는.
자더라도 뭐 자다 깨다 자다 깨다 뭐 그래요. 그래서 딸아이가 늦게 들어오거든요. 뭐 공부한다 뭐 한다 해서 아무래도 걱정되니까.
맞아요. 들어오면 얼굴 한번 보고 자려고 계속 깨어있는 거죠, 뭐.
그리고 이 사람 코 고는 것 때문에 못 자요.
피곤하죠. 자라고는 하는데 잠이 안 와요.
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그래왔잖아요. 딸이 항상 자는 거 보고 자고. 습관 같은 건가 봐요.
이게 뭐지?
뭐야?
쿠션인가?
베개? 요술 베개라고 써있는데?
이게? 뭐?
엄마, 아빠,
어?
어?
내 선물 잘 받았어?
뭐야 지금?
내가 엄마, 아빠 편하게 자라고 한번 준비해봤어. 그게 어떤 자세로 누워도 편하고 또 요새 더운데 그 소재가 인견이라서 되게 시원하다고 하더라고. <laughs> 아무튼 엄마, 아빠 항상 내 걱정하느라 편하게 못 잤잖아. 그냥 이제 내 걱정 그만하고 편하게 잘 잘 수 있었으면 좋겠어. 항상 고맙고 사랑해.
눈물 나려고 그래.
아.